여러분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혹 여기 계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도 마찬가지, 여러분의 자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손주들을 위해서 어떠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손주들을 위해서, 또 교회학교에서 자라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아이들, 또 청년들을 위해서 본문에서 나오는 이 히스기야 왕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양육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주일까지, 이번 주일까지 우리는 열왕기에 나오는 모든 왕들을 그 이야기를 다 읽었습니다. 물론 역대상하도 열왕들에 대한 이야기지만 앞쪽에 있는 반복되는 이야기들이니까 다 읽었습니다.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띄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져서 남유다의 20왕, 북이스라엘의 19왕, 42명의 왕들의 이야기들을 다 읽었습니다. 이 42명의 왕 중에 하나님 마음에 꼭 합한 왕은 몇 명쯤 될까요? 하나님께서 항상 이 평가 기준이 똑같았습니다. 악한 왕에 대해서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선한 왕을 평가할 때에는 다윗 왕처럼 행했다, 다윗 왕처럼 정직하게 행했다, 그렇게 두 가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평가를 보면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 다윗처럼 행했다라고 평가받는 왕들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는 것이죠. 남쪽 유다에도 20왕 중에 한 3명 정도, 아사왕, 아하스왕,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 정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앞에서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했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요, 왕이 오늘 오를 때 그 상황을 가만히 보면 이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아하스 왕인데요, 이 아하스 왕이 얼마나 악했는지 몰라요. 먼저는 예루살렘 성전 문을 닫아버립니다. 성전을 폐쇄해버립니다. 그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북쪽에 있는 아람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연합해서 계속 공격해옵니다. 그러니 전쟁통에 사람들은 자꾸 죽어가고 있죠. 재정은 바닥이 나지요. 그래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저 위에 북쪽에 있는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조공을 갖다 바쳐서 도움을 구했지만 좀 돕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앗수르에게 배반을 당합니다. 그러니 그냥 패망 바로 일보 직전 그런 나라가 된 거예요. 25세에 오늘 히스기야, 이 청년 히스기야가 왕위에 올랐는데 그는 아버지한테 부강한 나라를 물려받은 게 아니고 풍전등화와 같은 바로 패망 일보 직전에 있던 그 나라를 물려받은 것이에요. 하지만 그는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너져 내려오고 있는 나라를 바로 세워나가는 일에 최선을 다한 왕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손주들을 위해서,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 세 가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히스기야 왕같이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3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렇게 하게 합니다. 여러분, 정직이 무엇입니까? 사전적인 의미로 정직은요, 사람의 성품이나 마음이 바르고 곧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바르고 곧다고 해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정직의 기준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정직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것이 정직의 기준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눈에는 산당에서 제사하는 것이 정직한 행위처럼 보였습니다. 바알 주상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그 일이 정직한 행위라고 그들은 보았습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을 신성시해서 그 앞에 분향하는 것이 정직한 행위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요, 사람들 눈에는 그 모든 것이 정직하게 보였는데 히스기야 눈에는요, 오늘 4절 말씀 보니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그렇게 일컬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사람들 눈에 보기에 그것이 정직한 행위인 것처럼 보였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미워하는 것이고 싫어하는 것이랐다면 과감하게 그 모든 것들을 물리쳐내는 것입니다. 특히 모세 때 놋뱀을 만들었는데 여러분 그 상황을 다 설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읽어오셨으니까. 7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이 놋뱀을 신성시하고 이 앞에 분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 전통이었습니다. 이 신앙 전통이 하나님 보시기에 불신앙적이고 이것이 악한 관습이라고 히스기야는 생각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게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고 이것이 다 정직한 행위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이건 신앙의 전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그냥 부수어 버릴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 맞을 짓을 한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산당을 만들었습니다. 그 산당은 성전 문을 닫아버리고 성전의 제단을 다 막아버리고 앗수르 왕을 만나러 갔다가 앗수르 백성들이 섬기는 큰 제단을 보고 그 제단을 그대로 규격을 딱 보고 와서는 이스라엘 땅에 와가지고는 예루살렘에 그 제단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섬기라고 한 거예요. 하지만 이 히스기야는 여러분 아버지가 해놓은 것을 자식이 무너뜨린 게 쉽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세워놓은 모든 제단을 딱 그냥 회파해버리고 다시 성전을 열고 성전 안에 있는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도록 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바른 신앙의 삶을 사는 일에 있어서 그것이 아무리 사람들 눈에 볼 때 귀중하게 보이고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정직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아니면 그는 과감하게 깨뜨리고 부수고 다 회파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손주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늘 자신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자신의 신앙의 삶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아무리 세상적으로 좋아 보이고 아무리 귀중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을 물리쳐낼 수 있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자녀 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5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왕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더라고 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역대 왕들처럼 이방의 강대국을 의지하거나 백성들 사이에 만연되어 있었던 잘못된 관습이나 인습이나 전통에 얽매이지 않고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당시는요, 나라들마다 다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나라들마다 전쟁을 할 때에는 사람들이 자신들만 싸우는 게 아니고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도 함께 싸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서 이 적군과 싸워서 우리나라가 이겼다, 그러면 우리가 이긴 게 아니고 우리가 섬기던 우리의 신이 상대방 적군의 신을 이겼기 때문에 우리가 이겼다, 그렇게 생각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에 가장 강력한 나라가 누구입니까? 앗수르입니다. 결국 앗수르가 섬기는 신이 다른 모든 나라들이 섬기는 신보다 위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그마한 땅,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땅 그 백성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 그 신도 이 앗수르가 섬기는 신이 이길 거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니 히스기야의 아버지인 이 아하스가 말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문을 닫아두고 앗수르 사람들이 섬겼던 그 신제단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도록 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실제적으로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해 왔을 때에 랍사게라는 장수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아주 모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33절 말씀 보시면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민족들의 신 중에 어느 신이냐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35절 말씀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너희가 믿는 여호와가 어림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스기야 왕을 모독하면서 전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시대에 대부분의 사람들, 거의 모든 사람들이죠. 아버지 아하스도 그랬으니까, 앗수르가 섬기는 신은 위대한 신이고 우리가 섬기는 신은 아주 나약하고 미약한 신. 그럼 누가 믿겠습니까? 그 신을. 예? 이기지도 못하는 신을 누가 믿고 섬기겠습니까? 그런데 이 히스기야만큼은 사람들이 힘이 없고 나약한 신이라고 보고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이 히스기야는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전후 유다 왕 중에 이런 왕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철저하게 하나님께 연합되어서 의지했던 그런 히스기야를 지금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는 더 부연해가지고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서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연합했다는 것은 착 달라붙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착 달라붙어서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뭐 앗수르에게도 못 이기는 신을 우리가 섬기냐고 그렇게 다 외면하는 그 시대에 특별히 히스기야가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그 증거를 보면요, 우리 기도 생활 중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8절까지 그랬지 않습니까? 9절부터 이제 전쟁이 시작됩니다. 처음 전쟁할 때에는 앗수르가 공격, 이스라엘은 이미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 손에 멸망을 당했고 남쪽 유다를 공격해 오는데 일단은 왕궁이나 성전에 있었던 금은 보화를 다 준비해가지고 앗수르 왕에게 바칩니다. 이것 좀 먹고 돌아가라고. 그런데 그게 양이 안 찬 거예요. 그래서 2차로 또 공격해 옵니다. 나라가 풍전등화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제 뭐 예루살렘을 뺑뺑 둘러싸서 이제 완전히 망해버릴 그런 시대였거든요. 그때 히스기야가 19장 1절 말씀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동시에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그 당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함께 좀 기도해달라고 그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 내용이 19장 전체 18장 19장 이어가는 내용인데 그렇게 기도한 마지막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35절 19장 35절 말씀 보시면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었던 히스기야, 나라가 풍전등화 앞에 놓여 있었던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 18만 5천 명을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자신이 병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면벽을 합니다. 여러분, 그 옛날 왕이라도 성전 안에 못 들어갔습니다. 성전 밖에 벽을 바라보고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도 들으셔서 이 히스기야 병을, 생명을 15년이나 연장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의지할 것 많습니다. 힘센 사람 의지할 수도 있고 돈을 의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녀손들, 어떤 일을 당하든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연합되어 기도하는, 정말 사무엘처럼 히스기야처럼 정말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6절 후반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의 신앙을 여호와의 계명을 지킴으로 입증해 보였습니다. 지금 히스기야가 왕입니다. 왕의 말은 곧 계명이요, 왕의 말은 곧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다 순종하지 않습니까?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 모든 열왕들은 교만해서 자기가 왕이니까 모두 자기 다 발밑에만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불순종하고 산 거예요. 하지만 이 히스기야는 자신도 왕이지만 자신보다 더 크고 위대하고 높으신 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왕됨 위에 자신의 왕이 계신 것을 알고 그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언제나 행함에 따라갑니다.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면 이 고백의 진실성을 어떻게 증명할 것입니까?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래, 그럼 한번 증거해봐라, 증명해봐라, 그렇게 묻는다면요, 입증하는 유일한 방법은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께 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모세의 계명을 순종합니다. 요게 연도가 700년쯤 지났습니다. 처음 계명을 받았을 때 그 계명하고 지금 히스기야가 계명을 지킬 때하고는 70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의 생활 습관, 언어, 전통, 문화, 가치관, 심지어 사람들까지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 계명들 사람들 눈에는 지나간 구시대에, 그냥 구시대의 산물 정도로 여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히스기야는 700년 전에 하나님께 받았던 그 말씀이지만 오늘 지금 나에게, 우리 민족 앞에 당한 이 현실을 직시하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권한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를 따지고 보면 지금부터 신약은 2000년 전에 주신 말씀, 그리고 구약의 말씀은 3500년 전에 주신 말씀. 모세의 계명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사람들의 생활 습관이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가치관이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그러니 단지 그 이스라엘 그 지중해 연안에 있는 자그마한 나라, 그 이스라엘 나라 이야기 아니냐고. 뭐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그 이야기를 뭐 우리가 믿는다고 그러냐고 얼마나 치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지금 초현대 최첨단 과학 시대에 뭔 신앙이냐고, 무슨 그 의미 없는 말, 무의미한 그 말씀 우리가 믿는다고 그렇게 할 수 있냐고 그렇게 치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가 믿는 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 현재, 미래 주시는 말씀이죠. 언제나 이 말씀은 현재 나에게 주시는 현재의 말씀. 2000년 전에 끝난 말씀이 아니고 3500년 전에 끝난 말씀이 아니고 그 말씀이 오늘 현재 지금 당장 현재으로 지금 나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아무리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가 바뀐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달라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사람들의 삶의 근거입니다. 근간입니다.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고 그 삶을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구원의 길로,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해야 되고 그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춰야 되고 그 말씀 앞에서 바르게 순종해야 우리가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한 왕 되신 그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고 그 말씀 안에 나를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이끈다는 사실을 알고 언제나 그 말씀 앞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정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연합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손주들이, 우리 교육계 아이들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히스기야와 같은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자녀들 또 손주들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양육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자녀들, 여호와 앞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연합되어 살아가는 저희들, 오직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순종하며 계명을 지켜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서 늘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형통한 길로 이끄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그렇게 기도하는 부모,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 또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